자, 카카오뱅크 잠깐 볼게요. 카카오뱅크를 지금 갑자기 왜 말씀드리고 있냐면, 단순하게 카카오뱅크 이런 종목 하나에 딱 꽂혀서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른 종목이랑 다 동일해요. 그러니까 카카오뱅크를 보는 시각이 조금 달라요, 사람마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이 회사가 플랫폼 회사다, 누군가는 이 회사가 은행 회사다, 누군가는 이 회사가 스타트업이다. 뭐 다양하게 생각하는 시각들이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그냥 기업으로서만 접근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으로 봐서는 PER, 그러니까 현재 주가 기준으로 봐서는 PER이 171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 회사가 무슨 이렇게 막 현재 상태에서 무슨 영업이익이 막 어떻게 되고 뭐 이렇게, 아니면 뭐 한번 볼까요? 카카오뱅크 이렇게 딱 사진 하나 찍어 놓고요. 카카오랑 비교해볼까요? 만약에 이 회사가 플랫폼 회사다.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카카오가 지금 221배거든요. 이제 앞으로 올라가게 되면 영업이익이 더 증가하게 되니까 이제 50배 정도 수준으로 줄어드는데 그래도 비싸요. 2021년 기준으로는 171배입니다. 지금 굉장히 비싸죠. 그리고 뭐 플랫폼 회사라고 하면은 뭐 네이버도 가능하니까 네이버도 현재 지금 주가가 굉장히 높아 보이지만 현재 주가보다 지금 이제 회사가 돈 벌고 있는 상황이 더 증가하기 때문에 2021년 기준으로 4배밖에 안 됩니다. 앞으로는 이게 조금 이제 더 증가, 어쨌든 이게 뭐 영업이익도 계속 증가를 하고 매출이 계속 증가를 하거든요. 지금 카카오뱅크랑 비교를 하자면 굉장히 비싸죠. 지금은 이제 은행이랑 비교를 하자면 은행 이런 것들이 있을 거잖아요. 뭐 기업은행 이렇게 보면은 은행들 여기 한번 비교해보세요. 지금 PER이 3배입니다. 우리금융지주도 3배, 4배 이렇죠. KB금융 이것도 뭐 4배. 카카오뱅크를 보면은 35조입니다. 시가총액 규모로 보자면. 그러니까 시가총액 상위에서 한번 나래비를 시켜볼까요? 카카오뱅크가 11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체 기업들을 싹 다 모아놓고 보더라도 11등이다. 카카오뱅크가 기아차보다 위다? 포스코보다 위다? 삼성물산보다 위다? 난 이건 잘 모르겠어. 그 정도의 기업 가치가 있나? 여러분 그만큼 카카오뱅크 많이 씁니까? 근데 이 카카오뱅크는 이런 관점으로 볼 수 있어요. 이제 접근성이 편하고 <clears throat> 모바일 퍼스트로 기획이 됐고 앱으로 이제 주로 활용하는 툴이잖아요. 지금 카카오뱅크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주 연령층이 10대에서 30대 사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 사람들이 카카오뱅크를 주로 주 거래 은행으로 사용을 하다 보면 향후에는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지점에 가서 거래를 하시던 분들, 이제 이런 분들이 점점 줄어들고 모바일로 바뀌게 되는 시점이 이제 올 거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지점이 점점 더 어려워질 거예요. 은행 같은 경우. 은행이 실제로 이제 지점을 줄이고 있죠. 근데 또 이게 그 관점에서만 보자고 하면 리스크가 또 잔존해 있는 것이 인터넷 뱅킹이 카카오뱅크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지금 K뱅크였나요? 여기 이제 업비트에다가 입금을 하려면은 K뱅크를 통할 수밖에 없게끔 해놨죠. 그런 거라든가 이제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 입금하도록. 그리고 토스도 은행 쪽에 또 진출을 하죠. 그리고 다른 쪽도 은행, 이제 인터넷 뱅킹 앞으로는 그만큼 더 영향력을 더 키워 나갈 거고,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그런 그 점유율을 더 높이려고 인터넷 뱅킹을 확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기존 은행들, 오프라인에서 주로 활동했었던 은행들, 뭐 기업은행, 우리은행, KB은행, 신한은행 이런 은행들도 인터넷 쪽으로 점점 투자를 확대하고 이쪽에서 더 이제 규제도 그만큼 더 줄여주고 그만큼 거래액도 더 늘리고 이제 이럴 수밖에 없는 거죠. 얼마 전에도 뉴스가 나왔어요. 은행들이 예전에 저희가 이제 금융실명제 하면서 은행에 직접 이제 실명이 아니면 이제 대포통장 못 만들게끔 이제 이렇게 했었던 것처럼 은행 계좌를 만들어 놓고서 뭐 이걸로 피싱 사기를 당한다든가 아니면 이런 금융 사고를 막기 위해서 새로 통장을 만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30만 원이었던가요? 300만 원이었던가? 그 금액 자체를 좀 이렇게 제한해 놓는 방식으로 좀 바뀌었죠. 이제 은행 가서 통장 만들면 하루에 300만 원인가 뭐 30만 원인가 밖에 인출이 안 돼요. 그걸 풀려면 어떻게 되냐? 내 소득 수준을 증빙을 하든가 아니면 그거를 급여 통장으로 바꾼다든가 이제 그러면 그걸 풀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걸 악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금융권에서 타 은행의 급여 통장 묶어놨었던 걸 우리 통장으로 가지고 와주면, 아 그래 너 돈을 버는구나, 그러니까 출금 제한을 풀어줄게, 이제 요렇게 하고 있으니 이런 얘기들이 이제 뉴스에 나온다는 얘기는 뭐다? 이제 사회적인 이슈가 되면 국회에서도 입법을 또 다시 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규제를 풀어준다든가 아니면 은행에서 이렇게 편법으로 사용하지 못하도록 막는다든가 이런 정책들이 또 연결지어서 나오겠죠. 자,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인터넷 뱅킹 쪽에 대한 규제도 좀 풀어질 거고 또 활용도도 높아지겠죠. 뭐 잡소리가 좀 길었는데 카카오뱅크만 놓고 보자면 이 회사를 어떤 관점으로 볼 것이냐. 근데 그게 내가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 이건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이 종목을 만약에 거래를 한다 그러면 뭐 많이 거래하면은 한 1, 2억? 그 정도 거래할 거고, 뭐 좀 거래한다 그러면 몇천? 뭐 그냥 소액으로 하겠다 그러면 몇백 정도 거래를 하실 텐데, 내가 이 회사가 앞으로 뭐 엄청 성장할 거다라고 판단하는 것이 이 회사의 향후 주가 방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자, 그렇다면 카카오뱅크 주가 올려줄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이 회사의 시가총액 35조입니다. 35조짜리의 회사를 주가를 위로 올리려면 정말 수천억은 가지고 있어야 돼요. 실제 누가 거래를 하고 있는지 좀 봅시다. 자, 지금 주로 거래하고 있는 거는 외국인이랑 기관 쪽인데, 기관에서 연기금이 이번에 굉장히 많이 매도한 게 있었고, 또 외국인이 그걸 또 매수를 했습니다. 이게 100만 원 단위거든요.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이에요. 6,300억을 외국인이 사줬기 때문에 주가가 올릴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동안에는 기관이 계속 담다가 여기에서 한번 매도를 하면서 그동안 매수했었던 것을 꺾이고서 주가가 지금 밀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 얘기는 연기금이 만약에 이 회사가 앞으로 뭐 10년, 20년, 30년 후에 엄청난 회사가 될 거다. 우리나라 최고의 은행 그리고 글로벌 top 회사가 될 것 같다. 그런 판단이 만약에 섰다 그러면 이걸 왜 팔겠어요? 내가 이 회사가 좋게 보인다. 이 회사가 앞으로 성장을 할 것 같다. 그런 판단을 하는 것은 좋아. 근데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국민연금인지 뭐 공무원연금인지 사학연금인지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연기금 등 연기금에 포함되어 있는 누군가가 지금 9천억을 매도를 했다는 얘기죠. 9천억 맞죠? 10억, 100억, 1000억 맞잖아요. 9천억. 1조를 팔았어요. 1조. 그 와중에 또 투신은 사요. 주식을 볼 때 단순하게 이렇게 보시면 제일 좋아요. 오늘 만약에 양봉이 떴다? 만약에 캔들 하나를 딱 보고서 양봉이 떴다? 음봉이 떴다? 방향이 나온 거잖아요. 자, 근데 이거는 오늘 하루의 방향입니다. 오늘 올릴 거냐 내릴 거냐 이거에 대한 거잖아요. 뭐 지난 몇 달, 지난 1년 그 흐름을 봤을 때 이걸 그래서 우리가 추세선을 그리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주가는 밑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밑으로 가고 있다라는 이 얘기가 무슨 얘기다? 매도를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누군가 매도를 하고 있다는 얘기. 매도를 하고 있다는 얘기는 뭐다? 단기적으로 이 회사가 올라갈 가능성이 적다. 단기적으로 됐든 장기적으로 됐든 난 지금은 이걸 팔아야겠다라고 생각하는 매도가 있다는 거예요. 난 지금 팔아야겠어. 만약에 이거를 청약 전부터 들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상, 따상 해가지고 뭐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갔다. 그렇다고 하면 만약에 이거 상장날 시초가 여기서 샀다고 그러면은 53,000원인데 여기서 사가지고 지금 여기서 팔아먹어도 30% 정도는 이득입니다. 그 전에 들고 있었어. 상장 전부터. 아니면 공모 때 받았어. 공모 때 받았어도 되게 이득이죠. 그 전에 상장 전부터 투자해서 가지고 있었어. 혹은 카카오뱅크라는 회사가 생길 때부터 들고 있었어 라는 사람들 얼마나 팔고 싶을까요? 5,000원에 들고 있었어. 그럼 지금 7만 원이야. 그럼 얼마나 팔고 싶겠어? 수익이 이제 어마어마하게 났는데 그 돈을 가지고 다른 종목을 사겠다. 아니면 카카오뱅크를 팔고 당장 다른 종목을 샀을 때 그 종목이 기회비용을 봤을 때 수익이 더 크게 오를 것 같다. 어쨌든 지금은 얘보다 더 매력적인 무언가가 있다. 상대적인 거죠. 이 종목은 매력이 떨어진다 라고 생각해서 매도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얘가 왜 매도가 나오냐? 왜 밑으로 가고 있냐? 이상한데? 아, 회사 좋은데? 이 회사 돈 잘 버는데? 어휴, 흑자인데? 어휴, 앞으로도 매출 계속 늘어나요. 영업이익 2배, 3배, 와, 엄청 커져요. 저도 카카오뱅크 쓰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집어치워 다 필요 없어요. 그건 내 판단일 뿐이야. 내 판단으로는 이 회사가 올라갈 것 같아? 오케이, 알겠어. 그거는 존중합니다. 하지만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누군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 누군가는 지금 연락에 팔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녀석이 팔지 말지를 그럼 어떻게 기준을 세웁니까? 그래서 거래량을 보는 겁니다. 이게 써있는 건 거래량이라고 써있으니까 사람들이 이게 무슨 얘기인가 잘 모르시는데, 거래량이라고 써있지만 이걸 그냥 그대로 곧이곧대로 보지 마시고 거래량이라고 쓰고 신뢰도라고 바꿔서 보시면 이게 굉장히 이해가 쉬워요. 자, 그럼 만약에 이거 캔들 차트 볼 것도 없어요. 이것만 보셔도 돼요. 자, 신뢰도가 제일 높은 건 뭡니까? 거래량이라고 쓰고 신뢰도라고 바꿔서 읽어봅시다. 신뢰도가 제일 높은 거 어딥니까? 얘죠? 얘가 신뢰도가 제일 높아. 지금 이 차트에서.
그 다음에 신뢰도 높은 거 어디? 여기도 있죠? 그 다음은 여기, 그 다음은 여기, 이렇게 되죠? 신뢰도가 높은 거 4개밖에 없어요. 이거 작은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이런 거 의미 없어. 물론 이것도 거래량이 꽤 커. 하지만 이건 뭐 개인이 쌌는지 어쨌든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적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는 500만 원으로 거래하지만 저기 누군가는 500억을 가지고 거래할 거야. 근데 저기 누군가는 3천억을 들고 있어. 그럼 그 중에서 누가 제일 세? 센 녀석이 누구야? 3천억이 제일 세죠. 근데 알고 봤더니 그 뒤에 1조짜리도 있어. 2조짜리도 있어. 3조짜리도 있어. 아니면 국가기관이 뭐 통째로 들어와서 그냥 뭐 사버리겠대. 그럼 어마무시한 지금 돈이 잠재적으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누가 있는지 우린 찾을 필요도 없다. 왜? 신뢰도. 거래량만 보면 되니까. 자, 이걸 가지고 차트에다 그대로 적용을 해서 봅시다. 차트 볼 때 그냥 내가 이게 뭐 시가에 그려야 돼, 종가에 그려야 돼, 잘 모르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실 땐 그냥 종가에선 다 그리세요. 그러면 쉬워요. 자, 그러면 여기 신뢰도가 높은 녀석들의 종가에다가 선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얘가 제일 크죠? 여기 종가 여기다 선 그려. 그 다음에 얘 크죠? 그 다음에 여기다 종가 선 그려. 여기 얘 크죠? 여기 종가에다 선 그려. 이렇게. 그 다음에 큰 건 얘죠? 여기다가 선 그려. 이렇게. 자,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어. 자, 여기 검은 선이 있는 자리는 무슨 의미다? 돈이 많은 사람이 거래한 거예요. 자, 그렇다면 87,000원 어떻게 읽으시면 되겠습니까? 87,000원에 연락에 산 지금 누군가는 현재 주가 74,500원 물려 있어요. 그렇죠? 그냥 그대로 해석하시면 돼요. 어렵게 뭐 막 이걸 가지고 뭐 무슨 뭐 계산식, 수식 뭐 이런 걸 가지고 제가 뭐 복잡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잖아요. 굉장히 단순하게 지금 논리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87,800원에 산 누군가는 물려 있습니다. 그렇죠? 그냥 그대로 해석하면 그렇죠? 자, 81,800원에 산 사람 누구예요? 동그라미를 쳐봅시다. 제가 이게 코멘트 써가면서 할게요. 9월 2일날 사신 형님 누군지 모르겠어. 9월 2일날 산 사람은 물렸다. 아니면 이럴 수도 있잖아. 만약에 굳이 해석한다고 그러면 저 위에서 사서 여기서 추매했어? 아, 물론 이것도 가능해. 근데 벌써 2차원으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1차원적으로만 봅시다. 진짜 단순하게. 8월 17일에 매수한 사람도 물렸다. 이거 물린 거야 지금. 그 다음에 요거 78,000원 요거 어디야? 상장날과 상장 다음날 산 사람도 물렸다. 상장일과 플러스 1일에 산 사람도 물렸다. 자, 그렇다면 요거 뭐지? 요거랑 요거 같은 가격이잖아. 요건 뺄까? 어차피 두 개 같은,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 그냥 뭐 어쨌든 상장일과 상장일 다음날 산 사람 물렸다는 얘기죠. 그냥 단순하게 보자면 이래요. 현재 주가 위에서 산 사람은 지금 물렸고, 현재 주가 아래쪽에서 산 사람은 약수익 중입니다. 그쵸? 자, 약수익 중이고, 처음에 청약 때 들고 왔었던 사람도 수익 중이에요. 그리고 이 회사가 상장 전부터 들고 있었던 사람들도 수익 중입니다. 수익 중인 사람들이 있고 물려있는 사람들이 있죠. 자, 물려있는 사람들이 만약에 전제를 더 봅시다. 안 팔고 싶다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물려있는 사람들은 안 팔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주가가 옆으로 갑니다. 살려는 사람도 없고 팔려는 사람도 없으면 옆으로 갑니다. 그냥 쉽게 얘기하면, 단순하게 얘기하면 78,000원 밑에 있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다? 팔고 싶은 애들이 너무 강해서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애들조차 물려있다 지금. 그러면 쟤들이 물려있으니까 지금 사면 좋은 거 아니에요? 이 녀석이 올리고 싶은 게 이번 달인지 다음 달인지 내년인지 알게 뭐예요. 얘들이 이거 진짜 막 작정하면은 외국인은 막 3년 4년도 기다려. 같이 기다릴 거야? 3년 4년 기다릴 거면 오케이 인정. 근데 그런 거 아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얘들의 평균 단가 올 때까지 내버려 두란 얘기예요. 일단은 지금은 조금 줄이자. 결론 한 줄만 얘기하면 78,000원 아래에선 비중 줄이자. 지금 팔으란 얘기예요. 카카오뱅크 지금 팔어. 잘라. 다 못 팔겠어? 내가 너무 많이 팔았어? 반만 잘라. 일단 줄여. 줄여놓고 그러면 어디서 다시 사? 요거 넘어가면 사라고. 왜 넘어가면 자꾸 사라고 합니까? 지금 싼데 올라갈 때 사면 더 덜 먹는 거 아닙니까? 얘들의 평균 단가가 넘어야 지들이 올려주지. 내가 200만원, 300만원 가지고 주가를 어떻게 올리냐고. 수백억, 수천억 들고 있는 애들이 아, 나 물렸다, 나 죽겠다, 야, 나 밀려서, 야, 글났다, 나 모르겠다, 나 한 3년 내뚫란다, 뭐 그러다가 다시 올라와서 나 본전 됐다, 야, 이제부터 나 돈 번다잉, 계속 올라간다잉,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넘어가야 우리는 거길 쫓아서 거래한다는 겁니다. 이 원리 자체를 이해를 하십시오. 왜 돌파 때 사야 되느냐. 저 녀석들이 매수를 해놓고 지들이 지금 평균 단가 깨뜨리면서도 내버려두고 있다. 관심이 없다. 덩치 작은 애들이 팔고 있는 겁니다. 지금 거래량이 작다는 얘기는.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좀 조미료말 조금 더 섞자면, 기관 같은 경우는 로스컷이 있어요. 그래서 한 10% 정도 밀리게 되면 추매를 한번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털려서 깨져나가니까. 아마도 반등은 여기 정도에서 한번 나오지 않을까? 아, 그런 거 모르겠고, 거기서 거래량 이런 거 나와주면 모르겠어. 근데 그런 게 아니라 78,000원 위에서만 거래하시라. 그럼 깔끔합니다. 그러니까 뭐 카카오뱅크 앞으로 뭐 주가의 방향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플랫폼 회사예요? 돈 많이 번다던데. 뭐 방마다 돌아다니면서 회사 좋아요? 뭐 이런 거 물어보지 마시고. 마치겠습니다. 복습해 보십시오.